아, 아버지, 아, 회장님. 아, 갑자기 여기 왜 왔어요? 안 바쁘세요?
한 건물에 있으면서 애비가 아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보러도 못 오나.
아니, 연락이라도 좀 주시지. 뭐 서프라이즈도 아니고.
듣자 하니까 팀원들 매일 밤샌다는데 지칠 때도 됐다. 그 직원들 그 인정이랑 돈 빼면 뭐가 있나? 이럴 때 웃사람이 내려와서 칭찬도 하고 격려금도 주면서 의욕이라는 걸 북돋아 주는 거야.
감사는 한데요.
헌대요는 또 뭐야?
아니, 우리 막내는 왜 안 챙겨줘요?
뭐? 막내? 아, 그 서세윤?
서세윤이 아니라 서재윤이에요, 회장님. 우리 막내 제일 열심히 해요. 근데 왜 칭찬도 안 해주고 격려금도 안 줘요? 걔는 금당그룹 아니야?
네가 다른 사람 챙길 줄도 알았나? <laughs> 여태껏 지만 하는 놈인 줄 알았더니. 근데 그 친구는 정규직 아니잖아.
아, 아니, 그래도 같이 좀 고생했는데 칭찬 한마디도 안 해줘요? 뭐 그리고 격려금 뭐 얼마나 한다고. 경영자라는 사람이 이래도 되는 거야?
자식이 근데 어려운 시간 내서 내려왔더니, 응? 아버지한테 큰소리 쳐? 네가 아비 가르치냐?
아, 빨리 줘요.
뭐를?
아, 우리 막내 격려금!
뭐?
아, 지금 어딨어? 빨리 줘요.
아, 이 자식이 근데.
아, 줘, 빨리 줘. 아, 빨리 줘. 팀장님? 뒷주머니 줘.
네, 뭐하는 짓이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일시? 무슨 지가 연예인이야? 뭐야? 어딜 저렇게 급하게 가는 거야? 어? 야, 서재훈!
아이고, 재훈아, 미안하다. 갑자기 이런 부탁해서.
뭐야?
배터리 안 된다? 어? 조심해. 배터리 안 돼, 물건. 어?
처음 너를 만났던 그날 기억나.